우리가 저거 미술했어.
우와. <laughs> 뭘 파시는 거예요?
시크릿 치약을 팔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아까 샀는데.
우와!
기다려봐, 엄마 100원 있어.
<laughs> 우와!
다 100원 줘봐.
그렸어요.
진짜요?
그리고 일일이
네.
얘는 그냥 관심 가지시면
미싱으로 일일이 했어.
진짜로?
그래갖고 이거 하나 만드는데 3시간 걸려.
진짜요?
예.
이거 얼마예요, 그래서?
이거 2,000원.
아니, 3시간이면 2,000원. 지금은 2,000원에 구매하겠습니다.
이거 제일 잘 나온 거야 이게.
잠시만요.
이게 제일 잘 나왔어요.
진짜로. 제가 지금 파우치가 없어서 <laughs> 지금.
아유 이거 다 선생님들이 다 하고 가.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와!
사줄게요. 골라보세요.
서연이, 여기 무슨 가게 이름이 뭐예요? 한서연 가게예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1,000원이에요? 이거 사도 돼요? 진짜요? 좋아요. 그럼 제가 1,000원에 사겠습니다. 어제 <laughs> 선생님, 엘리샤 선생님! 엘리샤 선생님 얼마 쓰셨죠? 얼마 쓰셨어요?
10,000원 탕진했어.
10,000원 탕진하셨다고요? 여기 얼마나 쓰셨죠?
저요 4만 원이야.
4만 원이요? 세상에. 얼마 쓰셨죠?
아, 제가 한 지금 제가 남은 게 없네요.
오늘 하루 종일 얼마나 쓰셨죠? 남은 게 없다고요? 많이 사셨네요, 선생님.
샀어요.
또 뭐뭐 샀죠?
교실이 엄청 많아요.
교실에 엄청 많다고요?
요거도 샀어요.
이거 소율이 어머니 만드신 그거죠?
요거도 샀어요.
헉, 세상에.
맞아요. 사진도
사진 받았어요? 아, 사진 받으셨군요.
찍었어요. 원장 선생님이랑 같이 찍었어요.
아, 세상에.
엄청 많이 샀어요.
얼마 사셨죠? 얼마 쓰셨죠?
저 지금 3만 원 썼어요.
3만 원 쓰셨다고요? 미술 선생님 자리 왜 이렇게 많아요?
수선이에요.
미술 선생님 얼마 쓰셨죠?
저 20만 원 썼어요.
원장이 20만 원 쓰셨다고요? <laughs> 미술 선생님 3만 원 쓰셨어요?
저 3만 원이요.
지금 평균 3만 원인데 원장 선생님께서 지금 평균치 올리셨어요.
이거는 세트야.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텀블러!
뭐 드릴까요? 텀블러 있으시면 여기 100원.
저희 붕어빵 앞에서 손가락 한 번만 모을게요. <laughs> 모아주세요. 와, 너무 예뻐요. 와, 멋지다. 와, 우리 지아도 너무 좋아요. 멋져. 감사합니다. 눈 보실 수 있습니다. 와, 우리 관련이도 아유, 좋아요. 어머 세상에. 관련이 다 넣어주는 거야? 멋져. 우와, 전액 기부 아니에요? 와, 전액 기부. 와, 딸기 고마워요.